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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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호, 조심, 조심. 뒤에 애기 조심해요. 애기 조심. 예. 열리네. 결심했네. 아자, 화이팅! 이거 뭐예요?
이건 될까요?
자동차?
아빠는 아기.
어?
아빠는 아기.
아기? 안 될 것 같은데? 맞지? 걔는 좀 어렵겠다, 맞다. 레파파 나시시. 아이고. 우와, 범진아, 이게 뭐야? 무너지겠어. 으아, 무너져 버렸네. 범진이 무너뜨리기 선수예요? 우와. 공룡. 고동고동. 그거 타게? 자, 올라가 보세요. 우와, 잘 올라간다. 에? 개! 아빠 개 맞춰야지. 아! 땅! 땅! 우와. 오이, 아빠 두 개! 아! 트리케라톱스 포크레인입니다. 자, 포크레인이 싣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쑥 들어갔네요. 사서. 자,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자, 펐습니다, 여기. 그치, 오, 잘한다. 오, 엄청 많이 했다. 우와, 많이 들어갔다. 우와, 엄청 많이 폈어. 와, 범이 엄청 많이 담았다, 거기 화분에. 맞지?
우와, 뒤에 꽉 찼다. 앞에도 또 꽉 차야 되는데, 맞지? 닫을 거예요? 앞으로 좀 이렇게 넘길까?
자기가 빨리 하원시키고.
우와, 꽉 찼습니다. 자, 미끼를 넣고. <laughs> 자, 자, 잘 넣어보세요. 넣어보세요. 옆으로, 비춰. 도전! 붙어라! 자, 올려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잡았습니다. 우와, 큰 물고기네요. 잘했네요, 범진이. 우와, 대단한데요.
이번에 여기에도 해.
해보세요. 어떤 색 물고기 잡을 거예요? 범진 목에 감겼는데? 여기는 그냥 넣으면 나올 것 같은데, 거의. 잡았다! 아, 다시, 다시, 다시. 살짝. 살짝, 살짝 붙었네. 오! 올라옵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마지막에, 아이, 떨어졌네. 나옵니다, 나옵니다. 천천히, 천천히. 우와, 잡았습니다. 이제 더 담을 데가 없다. 우와, 많이 잡아가지고 담을 데가 없어요. 잘했습니다. 쫑. 또 잡았나? 아가예요, 아가? 한 살이에요? 아가, 아가. 우와, 나오는 것도 힘들다. 우와. 부서지겠어요. 여기는 뭐 하는 거예요? 머리 하는 건가 봐요, 맞죠?
어? 저거 누구 미용실 가서 잘랐잖아.
뭐죠? 미용실 가서 머리 잘랐어. 왕관도 있다, 왕관.
아니, 이거 신는 거야.
아니야? 그거 신을 거야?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자, 머리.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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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했습니다.
어떻게?
그거는 거기, 이걸 올리는 거예요, 거치대. 그치, 잘났네.
그게 뭐예요?
그건 뭐예요? 안에 뭐가 있어요?
네.
톡톡톡 하는 건가 보다. 톡톡톡.
아빠 머리 깎게 보자.
머리 빗을 거라고요?
자, 아빠?
그렇게 하면 어떡해.
자, 아빠, 물 부었겠습니다.
그치? 네. 아, 머리 해준다고요?
여기
뭐예요? 왜 보레만 해요, 계속? 네. 누구 생일이에요? 할머니 생일이에요?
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할머니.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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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초 뽑아주세요. 자, 초 뽑고. 자, 다 뽑아? 두 개나 해? 뭐 넣었어요?
우리차
은진아, 그렇게 하지 말고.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해. 이쪽에서 하면 되지. 아니야, 아니야. 위험해요.
같이
브로콜리. 아니야. 양배추. 뭐지, 이거는? 구아바인가?
아보카도.
아보카도야. <laughs> 이게 아보카도구나. 그렇네. 조심조심. 거기 청소하게? 아, 갖고 들어가면 안 돼. 작은 코에 입을 맞추면 수줍어 얼굴을 <laughs> 붉히는 예쁜 아기곰. 범준이도 같이 하는 것 같다. 입을 행복해. 엉금엉금 거북이에요.
그리고 등껍질에 있었어. 그리고 등껍질가 있어.
등껍질이 있어. 아기 물개 어디 숨었니? 엄마 나 여기 있어요. 난 아니에요. 쪼르르 다람쥐예요. 난 아니에요.
포도토를 좋아해.
도토리를 좋아해. 난 아니에요. 뽀그르르 해마예요.
그리고 헤엄을 잘
헤엄을 잘 쳐. 난 아니에요. 삐약삐약 병아리예요. 쭉 다 펴고 해야지, 범진아. 그게 뭐야. 끝까지 펴야지. 다 펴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필 수 있잖아, 이렇게.
아니,
<laughs> 절대로 이룰 수 없죠. 세상 무엇도. 던집니다. 슝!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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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시, 다시. 슝! 우와, 받았다! <laughs> 알았어, 줄게요. 아! 자, 받으세요. 슝! 와, 내려온다, 다시. 다시. 슝! 아이고, 못 받았죠. 떼굴떼굴 뭘 내려볼까요? 쭉 내리게? 안 돼. 슝! 아이고, 너무 멀리 갔어. 범진이도 내려옵니다. 어이? 멈췄네? 안 돼, 위험해, 위험해, 범진아. 아, 이거 다 꺼냈네.
간식은 이따 밥 먹고 먹어.
맞아, 간식은 밥 먹고 먹어. 뭐를 꺼내죠? 그건 뭐예요? 옥수수랑 파인애플인가 보다. 거기다 할 거예요? 거기다 또 옮겨요? 우와, 냄비를 세 번이나 옮기네? 우와, 거기다 또 옮겨? 붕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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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친구들. 친구들.
뭐야, 난 아니에요. 엉금엉금 어떡해. 아기, 키나 어디 있어 뭐니? 엄마 나 여기 있어요. 아니에요, 나는 뭐하는 사슴이에요.
폴짝폴짝.
포짝포짝 폴짝 사슴. 아니에요, 나는 꼭꽉 구이에요. 아니야, 나는
꼬물꼬물.
꼬물꼬물 구석토째예요. 아기 물개 어디 숨어니? 엄마 나 여기 있어요. 아니야, 난 저기 다음에 아니야, 나는 뽀글 해마해.
맞아요.
아니야, 난 빽빽 좋아해요.
맞아요. 오, 양송이를 넣네.
여기 좋으세요? 여기 좋으세요?
그건 뭐예요?
옥수수.
옥수수야. 옥수수도 넣네. 이건 뭐지? 토마토 소스. 입이 터질 것 같아요, 원빈. 아니야?